계약했는데 대출이 안 나옵니다. 실수요자가 겪는 최악의 시나리오. 분양 계약했을 땐 괜찮았어요. 은행에서도 디에스알 통과되면 문제 없다고 했고요. 그런데 잔금일이 다가오자 갑자기 대출이 부족하다는 연락이 왔습니다. 이건 실제로 요즘 수도권 실수요자들이 겪는 이야기입니다. 오늘은 계약했는데 대출이 안 되는 경우 실제로 어떤 상황들이 있고 어떻게 대비해야 하는지 알려드릴게요. 일. 왜 대출이 갑자기 안 되는 걸까? 주담대 절대 상한제 적용 육억 제한. 계약할 때는 몰랐는데 이천이십오 년 육 점 이칠 대책으로 대출 최대 한도가 무조건 육억. 기존 대출 플랜이 깨짐. 스트레스 디에스알 심사 기준 강화. 심사 시 적용금리가 일 점 오 퍼센트 더해짐. 소득이 같아도 대출 한도 감소. 사전 심사 때보다 본심사에서 대출 덜 나옴. 잔금 시점 소득 부채 변동. 중간에 마이너스 통장, 카드론, 자동차 할부 늘면 디에스알 재심사 시 한도 줄어듦. 이. 실제 상황 예시. 십억 분양 아파트 계약, 중도금 대출 삼억, 주담대 오억 예상, 자기자본 이억 준비했는데 잔금 오억 남았는데 주담대는 사억밖에 안 나온다고 통보받음. 모자라는 일억을 구하지 못해 계약 포기 위기. 삼. 계약 파기되면 어떻게 되냐고요? 계약금 몰수 십 퍼센트가 일반적 일억이면 일천만 원 이상, 청약가점 날림, 당첨 이력 남아 이후 당첨 제한. 그냥 손해가 아니라 부동산 생애계획 전체가 흔들립니다. 사. 어떻게 대비해야 하나? 사전 자금 계획을 보수적으로 짤 것. 최대 대출 아니라 최소한 나오는 금액 기준, 엘티브이보다 절대 상한 기준 먼저 확인. 잔금일 기준 디에스알 체크 필수. 중간에 신용점수 부채 소득 변화 생기면 꼭 재점검. 사전 승인 받은 은행과 계속 소통 유지. 부족할 경우 대비한 자금 옵션 준비. 가족 도움, 보금자리론 활용 여부, 중도금 대환 등 플랜 B 준비. 요즘은 계약했는데 대출 안 됐다는 사례가 점점 늘고 있습니다. 계약서 도장 찍기 전에 반드시 잔금일 기준 대출이 얼마나 나올지부터 계산하세요. 다음 영상에서는 잔금일까지 자기자본 마련하는 세 가지 현실 전략 알려드릴게요. 구독하고 다음 편도 꼭 챙겨보세요.